아... 아니야, 있어봐. 이게 보이는지부터. 보이죠? 이게 보여. 그럼 여기서 받아서 여기 놓으면, 아니 끝났네? 됐네 됐네. 이거 필요 없어. 끝났어. 이게 왜 마구간이지? 이거 깬 거잖아요 지금. 어, 깼어 깼어. 봐봐. 너랑 너랑 여기 여기 됐잖아. 됐잖아. 이거 안 열어도 되죠? 저 문 열렸으니까. 이게 무슨 마구간이야. 와, 아니 게임이 쉬운 건 진짜 되게 쉽게 만들어 놓고 도저히 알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스테이지가 두 개가 지금 있어요. 여긴 쓸데없이 넓었어. 아무 필요도 없는 건데 이건. 여기 됐어. 마구간 됐어. 그럼 지금 남은 거 두 개죠? 못 푼 거. 야, 미치겠네. <laughs> 미치겠네. 이거 다른, 다른 곳을 한번 둘러봐야 되나 이거? 아, 숨겨진 것 같은 것도 없어요. 여기, 야, 여기 진짜 이거, 이거 레이저를 어디다 쏴야 돼 이거? 어디서 쏴줘야 돼? 난간 타기밖에 없나 진짜? 난간 타봅시다. 어, 이거 이러면 올라갈 수가 있어. 얘 짚고 다시. 그래, 여기서 저 난간을 타는 거야 진짜? 진짜 이거 난간 타는 거야? 피지컬 맵이야 여기? 그렇게밖에 안 보이죠 지금? 어, 펜 뜯으면 여기 펜 올려놓고 상자 올려놓고 그러면 안쪽에서 쏴줄 수가 있어. 얘를. 그렇게 하는 거네. 야, 우선 얘를 가져가야 돼요. 한 번 더 가... 아니, 얘를 가져가면 안 되잖아. 얘를 가져가면 안 된다. 어, 다시 다시 다시. 저거 하나 들고 가야 돼. 얘 들고 가야 돼. 얘를. 와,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다고? <laughs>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어? 와, 얘 들고 뛰는 겁니다 지금. 여기 난간에 서야 돼. 여기 떨어지면 여기 못 가.
아! 와, 와, 미치겠다. 어, 상자 내려놔야 되네. 올라간 다음에. 아니야, 상자를 내릴 수가 없잖아. 떨어뜨려 놔야 되나? 와, 이거 그럼 다른 거 필요 없이 저거부터 해볼게요. 이게 진짜 되는지, 난간 타기가 되는지부터 확인할게요. 와, 한 번 실패하면 이거 게임을 되게 귀찮게 깨도록 만들어놨어. 이걸 해야 돼, 진짜. 여기서 와, 이걸 뛰어야 된다고? 실패하면 또 끝인데 상자 못 가지잖아. 아니야. 아, 야, 이런 게 있었네. 뛰어. 뛰어. 저거 지금 가동 전에 내가 떼면 돼. 와, 손 닿겠다. 다시. 이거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건가? 손 안 닿게. 있어봐요. 이 게임 캐릭터 이동 속도 빠르게 하는 옵션이 있단 말이에요. 아, 저걸 뗄 필요가 없구나. 들어가면 되구나. 있어봐요. 설정에 이거 캐릭터 이동 속도가 있어요. 빠름으로 해볼게요. 빠름. 뭐지 이거? 왜 변함없지? 이상하죠? 다시 들어가. 됐다. 들어왔다. 떼 이거 뜯어. <laughs> 들어왔다. 아니 그러면 끊어. 이러면 뜯잖아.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? 이거 게임 설마 이렇게 하는 건가요? 이게 말이 돼? 처음에 그냥 달리라고. 이거야 진짜 진짜 이거야. 빨강 두 개 쏴주고 파랑 한 개 쏴주고 그럼 끝이죠. 진짜 이거야?
진짜? <laughs> 아니, 진짜? 진짜? 아, 아닌, 아닐 것 같은데. 우선 너 가져오자. 이거 상자는 필요가 없잖아. 여기 난간 타는 건 진짜, 어, 난간 타서 갈 수도 있어요. 이거, <laughs> 아니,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다고? 진짜? 아니야, 상자 필요하다. 상자 필요하다, 필요하다. 어, 상자 꺼내야 된다. 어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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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라고? 여기. 됐어. 이제 안에 들어가면 끝이 나요. 상자 여기 있어. 너 나와. 하나가 더 필요해. 뭔가 놓을 게 여기 펜 있잖아. 이거. 이건 먹었는데요. 아니, 진짜 이렇게 깨야 된다고 이걸? 이게, 아니, 게임아, 이게 진짜 최선이야. 아니, 있어봐요. 게임 이게 아니라 지금 너, 너 있어봐. 우선 맨몸으로 갈게요. 맨몸으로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얼른 가자. 얘를 어, 떨궈놔야 돼. 그래야 재도전을 할 수가 있어. 아, 다시. 아, 오늘 이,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 게임이 너무하잖아. 됐어, 올라왔어. 올라가. 그래, 제 생각은 이거예요. 여기다가 저 연결장치 하나 놓으면 간섭이 될 거 아니야, 지금. 이게 꺼질 거 아니야. 내 몸으로 막아도 되네. 안 들고 와도 되네. 이러고 그냥 깨는 건데 이것도 쉽네, 지금 보니까. 어, 떨어져도 여기 올라올 수가 있었네. 깨는 법은 지금 두 가지였어요. 여기 올라오거나 아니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냅다 뛰면 끝이야. 게임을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 그럼 저 별은, 별은 어디 난간에서 먹어야 돼? 돌아가! 그래, 이렇게. 그럼 여기서 저길 점프가 가능해? 봐봐 한번. 아니야, 나중에 봅시다. <laughs> 어, 별은 나중에. 별은 나중에. 하나 못 푼 거 하나 남았어요.
여기가 진짜, 여기가 진짜 너무 애매한데, 너무너무 애매한데요. 우선 얻을 수 있는 거부터 다 얻을게요. 됐어요. 선풍기는 뜯었어. 여긴 진짜 다시 봐도 모르겠다. <laughs> 어, 다시 봐도 모르겠다, 여긴. 파란 걸 얘가 쏴줄 수가 있나? 아, 이거 안 해봤네. 파란 놈을. 그래, 여기서 파란 게 보인단 말이에요. 이거네. 여기서 파란 걸 쏘는 거네. 아, 알아버렸어. 딱 놔. 너랑, 너랑. 이게 되네. 아, 이거였어. 와, 미쳤다. 게임 미쳤다. 이거였어요. 뭐 어떻게 풀었네 그냥. <laughs> 어, 다른 거 풀고 오니까 풀렸어 게임이. 야, 됐다. 됐다 됐다. 와, 됐다. 먹었다. 풀었어요. 그러면 여기서 그냥 가긴 섭섭하죠. <laughs> 별, 어, 여기 끝났어. 별. 아까 어디였어, 별. 여기였나? 여기죠, 별. 별 한번 먹어볼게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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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너는 재도전해야 되니까. 떨궈. 여기서요. 이게 점프가 이렇게 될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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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아. 멍청아. 아니야. 여기 펜이 있는 게 뭔가 수상하죠? 그래. 어, 잠깐 있어봐. 이거 한번 틀어보자. 저거 안 틀어봤어. 얘 나 뚜껑, 뚜껑 어쨌어, 뚜껑. 나 이거 뚜껑 어쨌어.
어, 나 어디다 놨어요, 이거 뚜껑. 저기 안에다 놨나? 안에 있네. 어, 다시 가져오자. 뚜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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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? 너 해봐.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걸까요? 상자, 상자, 상자. 다시 상자. 보자고요, 한번. <laughs> 어, 별. 기왕 온 거 먹고 가면 좋지 뭐. 얘를 어, 우선 떨고. 여기 이렇게 하고 내가, 아, <gasps> 발자국이 그냥 뜨네. 이렇게. 말이 돼 이게? 아, 아니 말이 돼? 아니 있어봐. 내놔봐. 아하, 참 게임 참 진짜 어이없게 만들어놨다. 와, 게임아. 발자국이 이상한 데 생겨. 얘는 됐고요. 여기서 그냥 뛰어볼게요. 어, 뛰어 그냥. 뭐하러 이걸 밟고 뭘 어쩌고 해. 그냥 뛰면 되지. 뛰어. 짜잔. 저 필요 없어요 저거. 어, 뛰면 돼. 그냥 여기 이렇게 뛰고 냅다 달리고. 아, 게임이 너무 허술해. 지금 후반 갈수록 너무 좀 허술해 허술해. 봐봐, 너 뭐야? 그래, 너지. 널 기다렸어. 드디어 가려운 부분을 긁게 됐네. 어, 이런 표현 어디서 배웠어? 음, 어, 날 왜 이렇게 디스를 할까요? 뭘 생각, 뭘 생각나? 그래도 스스로에게 질문해봐. 왜 사람들이 그렇게 스스로에 대해서도 하는 일에 대해서도 동의하지 않으면서 이 더하기 이는 사라고 그렇게 확신하는지. 뭔 소리야 이게 또. 뭘까요? 진실, 진짜. 어, 이런 말, 어, 별로 안 좋아요. 어, 복잡해. 여긴 너무 복잡해. 아마도 어쩌면 아마도 널 안정시키는 마취제는 뭔, 뭔 말이야 이거. 세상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지? 같은 질문을 던지면 충분하겠네. 하지만 그 가정이 거짓이었다면 어쩌지? 매트릭스야. 만약 너는 단지 정보 처리 과정이 모인 거라면. 그 이런 이런 질문들이 있죠. 어, 지금 세상은 데이터다.
아마도 결함은 추론 안에 있겠지. 맞아, 내가 위험한 가정을 했군. 이놈이 원하는 어, 내, 내가 지는 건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. 난 얘한테 안 지고 싶어, 말싸움에서. 어, <laughs> 어, 뻔뻔하네. 어. 어떤 답변도 말이 안 돼. 우리 논리에 결함이 있다는 거야. 우리는 그냥 기계로 끝없이 파이의 마지막 숫자를 계산하려 노력하는 거 아닐까. 음, 야, 이놈 말 돌려서 말 잘하죠, 지금. 제가 이해하기론 이거 지금 그거란 거죠. 우리 인간이 어, 니들이랑 지금 같고 기계랑 우리 인간이랑 똑같고 우리는 그냥 기계다. 그냥 끝없이 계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, 지금. 우리가 인공지능이니까. 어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보자. 난 안 질 거예요, 이놈한테. 이건 동의하는 거죠. 어, 그래. 봐봐. 좋아, 좋아. 어, 어떻게 나올 거야. 하지만 우리는 다른 모든 것이 결함이 있다고 결론 내릴 때 추론을 사용할 수는 있잖아. 이놈 말에 절대 동의는 하지 않겠습니다. 회의주의와 이기심은 전체 계획의 일부에 불과하다. 이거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거죠. 안 질 거예요. 재수없어. 세상을 보는 방법이 얼마나 쉽게 조작되는지 보았지. 그런데도 네 머릿속에 떠돌아다니는 생각을 믿는 거야. 그 탑에서 돌아오면 다르게 느껴질 거야. 이놈 지금 탑 모른다고 했죠, 예전에. 모른다고 했어, 탑에 대한 거는. 음, 탑 갔다 오라고 지금 넌지시 얘기를 해주네요. 알았어. 갔다 와 죽었어. 봐봐. 근데 나 지금 저기 화면 왼쪽 위에 내가 무슨 조각을, 특별한 조각을 얻으면 그 조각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언젠가부터 저걸 안 봤는데요. 이 게임 플레이할 때. 저 점 세 개 이십오. 저건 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별은 지금 일곱 개 먹은 것 같은데 저건 뭔지 모르겠어. 점 세 개 일곱, 어, 이십오. 저거 뭘 내가 모았다는 건가? 뭔지 모르겠어.
자, 사 스테이지 끝이 났어요. 여기도 일곱 개 스테이지가 있을 텐데, 그죠? 칠까지 있죠? 오, 육, 칠. 어. 네, 그럼, 야, 이거 머리가 <laughs> 진짜 전혀 풀릴 것 같지 않은 퍼즐이 풀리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좀 짜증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어, 조금 뭔가 복잡하네요. 복잡 미묘하네요. 어, 이전 스테이지까지는, 아, 이전 전 스테이지까지는 그래도 재밌게 풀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앞으로는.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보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